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늘 이 장이 조금 힘이 없어 보였어요. 뭐랄까 좀 쭈뼛쭈뼛 한다고 해야 될까요? 눈치를 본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네, 그 장이 조금 힘이 없어 보였고요. 그래서 썸네일을 제가 특별함이 없다라고 제가 달아놨는데 특별한 종목이 저한테는 보이지 않았어요. 네, 물론 오늘 엘지전자 관련주들이 상승이 있었고 변이 바이러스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상승이 조금 있었는데 저는 뭐 그렇게 막 힘이 있다거나 네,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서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소개해 드릴 만한 종목이 없어가지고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 중에서 바이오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12월 31일은 휴장이죠. 네, 그래서 앞으로 딱 이틀 남았는데 그 이틀 동안은 조금 큰 변동이 없을 걸로 제 개인적으로 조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올해는 이제 매매를 그만하고 내년 1월 달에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가 조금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 가질까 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괜찮은 종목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분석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인콘입니다. 이 인콘은 오늘 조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네, 인콘을 먼저 좀 하겠습니다. 왜 그런지 물어보신다면은 네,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네, 매도할 기회가 있었으나 네, 직장인이다 보니까 네, 매도를 걸지 못하고 매도를 못한 거죠. 네, 매도를 못하고 쭉 밀려버렸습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이 가격대를 다 밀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이 2940원대 가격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서는 저는 이제 반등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콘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2940원 근처에서는 반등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침 또 이 61선 근처이기 때문에 61선 기준으로 반등을 할 거다 라고 저는 예상은 합니다만은 워낙 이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확신은 못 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밀려버리면은 조금 정말 힘들어지죠. 네. 그래서 반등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대한 손실 없이 빠져나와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인콘이라는 종목이 그 얀센 백신 관련주로 엮여 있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인콘이라는 회사는 보안업체더라고요. 영상 보안업체로 돼 있던데 참 알다가도 모를 주식입니다. 네, 어떻게 이 영상 보안업체가 백신 관련주로 엮여 있는 건지 세력의 모함인지 네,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여하튼 이 뉴스를 봐서는 이 얀센 관련주로 엮여 있어서 한 번의 관심은 뭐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고요. 네. 여기에 물리셨던, 저같이 물리셨던 분들은 저랑 같이 여기서 반등할 거를 기대하면서 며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티움바이오입니다. 예. 티움바이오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가격대가 17,800원 가격대였죠. 예, 여기를 지지하게 되면은 제가 신고가인 이 23,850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상승세를 가져갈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잘 가지고 있어요. 네, 17,800원에서 지지하고 올라가면서 일단은 좋은 상승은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티움바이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월봉을 좀 볼게요. 월봉을 보시면은 추세 상승은 쭉 해주고 있어요. 근데 조금 각도가 조금, 네, 급상승하는 차트는 아니죠. 네, 그래서 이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더라도 시간은 조금 걸릴 걸로 생각이 듭니다. 예, 어찌됐든 지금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좋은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티움바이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얘기한 중요한 가격대는 이 17,870원 대 가격대입니다. 네, 이 자리는 유지를 해야 신고가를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종근당바이오입니다. 종근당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가격대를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75,000원대 가격대하고 67,380원. 네, 이 정도 가격대 두 개를 얘기했는데 이 첫 번째 가격대는 살짝 밀렸죠. 네, 살짝 밀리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 67,380원 이 자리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여기는 조금 중요한 자리죠. 이 상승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67,380원 이 자리는 지켜줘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반등을 하더라도, 네, 급하게 반등한다기보다는 천천히 추세 상승을 하면서 반등을 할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만약에 이 67,380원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은 네, 이 상승세는 당분간은 끝났다고 보시는 게 맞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죠? 네. 67,380원 자리를 지키고 반등을 해줄지, 네, 아니면 이탈할지 잘 지켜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지하고 반등할 때 한번 투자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은 크게 밀렸어요. 네. 크게 밀리고 지금 하락폭이 조금 줄었죠. 네. 그래서 이 하락폭을 조금 줄였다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여요. 네, 그러려면은 이 67,380원짜리를 될 수 있으면 지켜줘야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제가 이 선을 제가 2030원대 선을 얘기하면서 이 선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밀려버렸어요. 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중요한 선은 이 1,400원대 가격대인데, 지금 고점에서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벌써 거의 한 50% 가까이, 네, 하락한 거죠. 네, 많이 밀렸습니다. 물론 상승도 굉장히 좋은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라서 이 하락폭이 뭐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하락이 더 커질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죠. 네, 지금 2030원대 가격대가 밀렸기 때문에 이 1,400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좋아 보이진 않아요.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를 만약에 지지하고 상승을 하더라도 다시 2030원대 저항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고요. 네. 그러면은 더더욱 상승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네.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앞에 두 종목보다는 조금 더 안 좋아 보이고요. 네. 일단 1340원대, 1400원대 자리를 지지하고 반등을 해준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은 남아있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1400원대가 밀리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 밑에서, 네, 끊임없는 횡보와 돌파 시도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무너지는 뭐 그런 차트가 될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1,400원대 반등하는 거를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2030원대 저항이 걸릴 수 있다라는 거를 일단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했던 이 세 가지 바이오 종목들이 티움바이오, 에이비프로바이오, 종근당바이오, 이 세 종목 다 제가 느끼는 공통점은 상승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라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느끼는 공통점이고요. 일단은 티움바이오는 상승하는 종목이지만 올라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종목이고요. 종근당바이오하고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상승을 했다가 무너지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다시 지지하고 반등하더라도 조금 시간이 걸릴 걸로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 종목, 인콘까지 네 종목을 했고요. 제가 탄소 중립 관련주로 해서 제가 테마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까 했는데 제가 분석을 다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탄소 중립 관련주는 조만간 분석이 끝나면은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혹시나 지금 이제 장이 오랜 4일, 5일 정도 쉬나요? 네. 그 시간 동안 관심 가졌던 종목이나 저 같은 놈에게 분석을 맡길 만한 종목이 있으시다면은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네. 물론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시면은 그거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